경주 월성 원전 2, 3, 4호기에서 나오는 사용 후 핵연료를 보관하고 있는 임시저장시설 맥스터입니다. 현재 저장률은 92.2%로 2021년 11월이면 가득 찹니다. 정부는 임시저장시설 추가 건설 여부에 대한 주민 의견 수렴을 위해 지역 실행기구를 구성하고 위원을 경주시장이 위촉하게 했습니다. 위원 10명 가운데 6명은 양남, 양북, 감포 주민 가운데 위촉되고 나머지 4명은 경주시 의원과 경주시의 일자리 경제국장, 관련 전문가 2명 등으로 채워집니다.
재검토위원회하고 서로 이제 협약을 하게 됩니다. 이제 지역 실행기구가 해야 될 부분들은 우리 지역에 있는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해서 그걸 정리해서 전달해주는 역할을.
원전 인근 주민들은 위험을 감수하고 사는 자신들의 의견 수렴이 가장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원전 중심으로 해서 반경 5km 내에 있는 원전 소재 지역 주민들의 어떤 그런 의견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게 바로 이해 당사자인 우리 이제 지역 주민들이 의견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요.
주민 공청회와 설명회, 주민투표 등의 절차를 거쳐 의견 수렴은 빠르면 연말쯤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환경단체는 사용 후 핵연료 처리 방향 등 정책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주민 의견이 추가 건립으로 모아진다면 자칫 임시저장시설이 영구처분시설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전국 공론화 과정에서 영구처분장이나 중간저장시설을 어떻게 정책적으로 특정하기 힘들거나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섣불리 결정한 임시저장시설이 영구적인 처분시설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임시저장시설 포화 시점이 다가오면서 추가 건립 여부에 대한 주민 의견 수렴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TBC 이종웅입니다.